일단 총병 싸움이 좀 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하셨고요. 자, 오! 원한 발사기 두 개, 대포 두 개, 원한 발사기 네 개. 이거는
반면에 홍길동 선수는 공성병기 하나도 안 갖고 왔습니다.
그쵸. 썬더러 여섯 개에 나머지가 땡보병.
예. 보통 두업 대 두업전에서는 그냥 고브로버 한 카드만 가져오던가 그 많이 갖고 와봤자 삼 카드밖에 안 돼요.
롱.
왜냐하면은 어차피 그 말한 대로 그 다수 분대 갖고 와가지고 달라붙으면 그만이니까. 게다가 지금 홍길동 선수의 총병 카드 숫자가 삼 카드나 더 많죠.
그쵸.
현재 로스터 싸움에서는 지금 홍길동 선수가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어, 지금 순찰자와 광부로 전면 배치하고
예.
앞에는 어그로 끌어주는 광부 제외하고는 모두 공성병기예요. 아, 한포 발사했죠. 사격개시.
이건 그냥 무시하고 그냥 냅다 뛰어가가지고 그냥 일제 사격하면 됩니다.
그렇죠. 오기 전에 다 죽이긴 힘들거든요.
힘들고요.
피가 잘 달지 않아요. 단단해서.
어, 홍길동 선수 특이한 점은, 어, 광부 두 카드를 구석지에다가 돌려놨네요.
아, 지금 뒤에서
예.
몰려오는 홍길동 선수와 뒤로 빠지는 비씨 선수.
아, 사정거리 들었죠.
총병들 앞으로 나가주고요. 이쪽은 포트리스. 이제 수많은 공성병기가 또 이제 매력이긴 한데 효율이 그렇게 좋지 못하죠. 아하,
현재 BCD 선수가 그 뒤편으로 우회 중인 광부의 존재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습니다.
돌아오고 있죠. 눈치를 챈다 한들 근접 유닛이 부족하기 때문에 <laughs> 붙여줄 유닛이 없습니다.
예.
굉장히 넓게 압박하고 있는 홍길동 선수. 이제 붙기 시작하죠.
자, 총병 카드 빨리 앞으로 가져야죠.
썬더러 사격 개시.
예.
광부 공성병기 붙으러 오고요. 그러면서 룬로드가
아, 저 버프 너무 일찍 켰네요.
버프를 켰지만 버프 받는 유닛이 없죠 지금.
저 광부 라인이 무너지고 이쪽으로 그냥 돌파되면은 그냥 게임 끝날 겁니다.
유효한 유닛이 없습니다.
왼쪽 라인 무너졌고요.
드워프 전사 들어오고요. 그러면서 일방적으로 사격당하는 순찰자 울타르 레이더 유닛
뒤늦게 봤네요. 이건 뒤?
싸보지만 이미 늦었죠.
예.
땅딸보 대 땅딸보. 아, 곡괭이질 하고요. 곡괭이들 공성병기에도 붙어주고, 그럼 광부가 이제 상대편 원거리 딜러들을 다 묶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황은 역시나 공성병기 제외하고는 모든 유닛이 파란색이 불안불안하죠. 비씨 선수.
어, 대포 연거리 사격은 뭐 제대로 들어갔긴 했는데,
아, 대포 뚜가 패기 시작하죠.
이 드워프 대 드워프전이라고 해서 공성병기 많이 갖고 오는 게 전혀 먹히지 않습니다. 캠페인에서 그 네모꼴 모양으로 돌아다니는 에이아이 컴퓨터 상대로나 먹히지.
그쵸. 이렇게 넓게 펴지면은 공성병기로 뭐 아무리 많이 맞춰봤자 두세 기
예.
이런 식이기 때문에 뭔가 이제 상대방이 접근하기 전에 킬을 많이 따기가 힘들죠. 게이지 급격하게 밀리고요.
현재 킬, 킬 카운트를 보니까 대포는 십육 킬밖에 안 됐고요. 삼십이 킬. 어, 원한 발사기도 이십오 킬에 이십팔 킬밖에 안 되네요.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이러면은 홍길동 선수가 선취점을 가져가고요. 비씨디님 삼종족 공개해주시고요. 맵은 봉우리길로 바꿔주세요. 음, 삼종족 공개해주세요.
음? 지금 튕기셨나 봅니다. 방에서 나가셨네요.
어디 보자.
드워프 비스트맨 브레토냐.
예, 튕기셨나 보네. 두어프가
일단은 홍길동 선수가 다시 들어오시면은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씨디님이, 아, 이거 채팅이 맵 바꿔주시고요. 비번은 삼삼삼입니다. 사-, 사람들이 인기상을 노린다는데 지금 인기상 자체가 기획되지 않습니다. 인기상이 생기는 경우는 이제 대회를 위해서 따로 후원해주신 분이 생길 때 이제 그분이 드린다는 의미로 인기상을 만드는 거지 현재 인기상이 있지 않습니다. 자, 블라인드 픽 해주시고요. 맵 바꿔주세요. 아, 맵 바뀌었네요.
어, 음, 네.
자, 블라인드 픽이 됐습니까? 종족 선택해주세요.
비씨디 선수가 아직 안 됐습니다.
아, 어우, 목이야.
현재 픽이 됐습니까? 선수분들 지금 일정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적어도 자신의 경기 때에는 집중하셔야 됩니다.
예, 선택됐습니다.
만약에 예,
현재 BCD 선수가 그 비스트맨이고, 어, 홍길동 선수가 브레토니아 선택하셨네요.
예. 비스트맨 대 브레토니아입니다.
예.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집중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또 비스트맨 대 브레토니아는 역시나 브레토니아가 유리하겠죠.
예. 오크보다도 그 장갑이 약하기 때문에, 어. 홍길동 선수가 일 분만 기다려달라고 인게임 채팅창에 썼네요.
예, 예, 예.
아마 비스트맨 유닛, 유닛 정보를 보려고 그 잠깐 바꾼 것 같네요. 비스트맨도 그 논떼지 선수가 오크 선택하고 브레토니아 상대했던 경기, 그때 말했던 대로 그 기동전에서 굉장히 불리해요.
예. 음, 저는 뭐 오크보다 좀 더 평이 안 좋은 게 역시나 이제 비스트맨이라,
예.
비스트맨의 강점은 이제 고어불이 좀 세다.
그게 나죠, 솔직히.
음, 그리고 보병들의 이동 속도가 그나마 좀 빠른 편이다.
예.
그 외에는 또 큰 장점이 없는.
원래는 출시 당시에는 뭐냐, 아, 어, 그래, 사이고. 사이고의 명중률이 거의 스팀탱크 수준이었어요.
음,
예, 그래서 그 원거리 압박도 잘 할 수 있었고요. 그 파멸의 깃털도 굉장히 강력했었고, 지금 있는 뭐냐, 그, 뭐였더라, 그 짐승아파에.
그,
아, 가- 갑자기 이름을 까먹었는데, 아, 맞다. 양도.
네.
그 양도 마법도 거의 사기 수준, 수준이었고, 그래서 그런 강력한 어, 공격성 유틸리티를 이용해서 상대 압박을 잘 할 수가 있었는데,
네.
지금 이제 고불밖에 안 남았죠.
다 너프당하고 이제 고울만 남았다.
예. 그나마 있, 있는 거 몰구르랑 어, 회- 어, 다시 되찾은 게 양도.
브레토니아는 레디를 했다가 다시 풀었고요.
예.
양도가 마법 이름인데 약간 마법 이름이 좀 이상하죠.
그 좀 마법 설명을 봐도 그렇고 그 퇴화가 더 알맞죠. 그 스크립트 상으로는 어 상대방들의 그 정신을 그 짐승 수준으로 그 퇴화시킨다고 그렇게 적혀 있거든요.
음. 자, 첫 경기가 시작이 되고요. 개인적으로 양도란 말 자체의 뜻이 저는 뭐 그냥 가른다 그런 의미밖에 모르기 때문에 <laughs> 어떤 한자를 써서 양도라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시작됐습니다.
자, 비스트맨은 센티고어 대형 무기가 무려 네 기.
어, 이것은 어, 브레토니아 기병진을 확실하게 이기겠다 이, 이건데 어, 만약 그렇다고 쳐도 그 센티고에다가 그 아무거나 일단 박아요. 그래서 돌격을 못하게 시킨 다음에 그냥 다른 기병으로 그냥 갖다 꼬라박으면은 그냥 다 죽습니다.
센티고어 대형 무기와 브레토니아는 기병의 비중이 크지, 크지 않은 성백에서 두 기만 있고 이제 팔라딘 두 기.
예.
팔라딘 두 기는 역시 고업으로 의식한 카드인가요?
예, 그렇겠죠.
그리고
어, 사실은 브레토니아가 이렇게 어, 성백기사 두 개만 갖고 와도 어, 게임이 돼요.
음, 기병 숫자가 좀 모자라도 싸움이 된다는 말씀.
예. 어, 브레토니아 패, 배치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먼저 그 무장남들로 어, 몸빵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그 쌩쌩한 포란 메데남즈가 그 체력이 많이 빠진 고어불과 그 미노타우스 라우스 아니지 미노한테 달라붙는 구조네요.
그렇군요. 일단 앞에 좀 고기 방패 두고 뒤에 생성한 유닛들이, 주요 유닛들이 있는 모습.
예.
오, 정면으로 일단 들어가는 비스트맨.
어, 페인첸트리스? 어, 지금 딜링 오라 입히겠다고 깔짝거리는데 좀 위험한, 좀 굳이 그렇게까지 안, 안 해도 될 정도로 그 브레토니아가 유리해, 유리해요. 아, 성배기사 놀고 있죠.
아, 빠지죠.
근데 돌격 선방 맞습니다.
오, 일단은 옆에서 옆구리를 치는데 성공한.
어, 아, 성배기사 그냥 계속 빠져야죠. 지금 어, 판단, 판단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오, 이거 붙어요. 고블도 다 붙고.
힐링을 넣더라도 어쨌든 센티고한테는
어, 그리고 센티고가 지금 옆에서 옆구리 쳤고요, 또.
예,
그럼 성배기사는 거의
홍길동 선수 굉장한 미스 컨트롤.
둘러싸였죠.
예.
숲에서 난전. 아, 그리고 센티고 대형이 지금 상대방의 다수 분대를 좀 묶어놨고요.
아, 성배기사 살살 녹습니다. 어,
어, 이러면은 어떻게 되나요? 자, 묵시론적 비전으로 버프까지 받고 싸우고 있는 모습.
아, 게다가 지금 그 페인첸트리스한테 그, 그 물약의 성배가 없네요. 지금 지금 장착을 안 하고 왔습니다.
아, 싱호의 폭풍! 하지만 크게 힘을
빗나갔고요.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
예.
하지만 저 성배기사는 전멸합니다.
쩔에서 차라리, 예, 쩔에서 차라리 범위 저격인 그 양도 마법이 훨씬 더 낫죠.
아, 지금 궁수들 프리 딜인데 지금 뒤에서 센티고 돌격이 안 들어갔고요.
그나마 그 페인첸트리스의 힐링과 그 팔라딘 그리고 그레일렐릭의 리더십 이중 보너스 발로 그 밀어냈습니다.
어, 지금 이거를 또 비스트맨이 패주하고 있는 모습.
예. 그리고 프레토니아가 저렇게 그 성배기사 선차지를 맞는 실수를 해도 그냥 보병전에서 저렇게 그냥 대충 해도 돼요. 어, 게다가 지금 미노터, 아니지, 센티고 지금 걷고 있죠.
이래도, 아, 이래도
어, 게다가 지금 포람한테 정면으로 박았습니다.
지금 궁수진까지 활개를 치는 건 좋지만
예.
지금 그래픽상으로는 마구마구 밀려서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데미지는 안 들어갑니다.
예. 지금 맨앤암즈가 호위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 센티고도 녹을 거고요.
아, 페인텐트리스 저격.
어, 어, 이거 그냥 주변 뺑뺑 돌아주면 됩니다.
그쵸, 좀 빠져줘야죠. 그래도 컨트롤 해줘야죠. 오, 다시 넘어지면은, 오! 체력 좀 달았는데 추가적인 딜 수단이 없고요.
예.
느려서.
이게 그 양도 마법을 가져왔으면은 그나마 브레토니아 보병진 지금 밀집되어 있죠.
아,
여기에 딱, 딱 써졌으면은 어떻게 녹이기라도 했는데.
아, 지금 팔라딘을 고어불이 잘 상대하고 있긴 하지만,
예. 어, 아, vortex 한 번 더 쓰는데 완, 이번엔 완전히 빗나갔죠. 조금밖에 안 맞았고요.
아, 지금 한 분대 크게 인미 없는 모습.
저 그림자 구덩이가 그 고정형 vortex라서 그 효율이 좋기는 해도 저, 그 범위가 좁은 단점이 있습니다.
그쵸.
상대방이 안, 안 뭉쳐주면은 딱히 타겟팅 할 곳이 별로 없어요.
아, 지금 점점 숫자가 줄어들고 있는 비스트맨. 아, 그래도 지금 고어불들이 잘 싸워주고 있지만,
저 피통 서서히 까이죠.
저 체력이 없는 고어불들.
예, 파, 예.
체력 난국. 일단은 아처들은 고어불이 처리해주고 있고 더 이상의 사격을 막고 있습니다.
아, 게다가 마법을 지금 외곽 떨어져 있는 분대한테 썼네요.
아, 지금 일단 카오스 스폰 소환을 통해서 좀 더 버텨주고 있는 모습. 아, 성배기사 남아서 달려왔네요. 완전 난전. 하지만 게이지는 브레통이 압도적으로 유리하고요. 아, 공수들 다시 사격.
아, 파르바로사 선수의 빌드가 오히려 더 나았죠.
아, 이러면은 고업을 브레이시하면 다 딸피
예.
죽어가고 있고요.
저 고블이 어떻게 해서든 페인챈트리스 때리려고 저, 저 억지로 기어가고 있죠.
그쵸.
페인챈트리스 튀어주고요.
하지만 도망가죠.
예, 얄밉게 빠져나가고.
그쵸. 이동 속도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게 신경을 쓰면은 맞을 수가 없습니다.
진압 또 팔라딘이 마무리 칩니다. 칼빵 한 번 더. 아, 옆구리 한 대 쳤고요. 팔라딘이.
고업을 두 기만 열심히 싸우고 있는 상황.
아,
유닛 카드의 숫자가 너무 적어서 공수를 견제할 수단이 없고, 이제 단체 게이지 밀리기 시작하죠.
고블 사망했고.
패주.